안녕하세요. 오늘은 쉬는 날이고요. 약속이 있는 날이어가지고 오늘 하루 쉬는, 노는 그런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려고. 11시가 거의 다 돼가는 시간이긴 한데 너무 늦게 자가지고 많이 피곤하네요. <laughs> 오늘 알몸 상태라서 이불로 감싸주셔야 돼요. 저 인형 뽑기로 뽑은 포차코거든요. 얘를 한 네.
메이크업만 하면 되는데 왜 갑자기 옷을 입고 있냐면 옷을 안 입으면은 여기가 완전 나시고 팔뚝살이 개쩔어가지고 공개를 할 수가 없어서 살짝 오늘 외출할 때 옷을 입고 있어요. 방에 에어컨을 달았거든요. 쿠션은 늘 그렇듯 3CE fitting mesh 쿠션 뉴트럴 03번. 이거는 진짜 단종되면 절대 안 되는 쿠션이라서 많은 구매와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. 살짝 화장하면서 말하고 싶어가지고. 유튜브를 쉬는 동안 살이 진짜 많이 쪘어요. 75kg까지 뺐는데 유튜브를 쉬고 일하는 동안 경각심이 없어진 거지? 20kg가 찌어서 요요가 온 거예요. 그러니까 그때 한 75kg까지 뺐으니까 보기 힘들었던 몸무게였으니까 75kg면 제 키가 177이거든요? 근데 177에 75kg면은 뚱뚱한 건 아니거든요. 적당하게 보기 좋은 정도까지 제가 살을 뺐었잖아요. 유튜브를 쉬면서 카메라랑 좀 멀어지니까 나를 카메라로 계속 안 만나니까 아, 이 정도는 먹어도 괜찮겠지? 이 정도는 먹어도 안 찌겠지 하다가 5kg, 10kg, 20kg까지 찐 현재 시점이거든요. 그래서 요요가 지대로 왔는데 너무 신기했던 건 옛날처럼 살이 밉게 찌지 않아요. 옛날에 그 울리불리한 것처럼 살이 안 찌고 뭔가 조금 더 예쁘게 골고루 찐 느낌? 내가 물론 20kg가 쪄서 다시 줏대지가 됐지만은 또 이렇게 처먹고 이렇게 생활하다가는 또 100kg가 금방 될 것 같은 거야. 한 4kg 정도 또 감량을 했거든요. 내가 다시 100kg로 돌아가고 싶진 않은 거예요. 그래서 사람이 한번 빼보고 그때 모습을 보고 제가 옷 입는 걸 너무 좋아하니까 진짜 요 살이 찌면 찔수록 아, 파우더를 먼저 하면 안 되는데 미친 새끼. 컨실러를 먼저 했어. 너무 죄송해요. 이게 얘기하면서 나는 화장을 무튼 그래도 천천히 돌아가자. 살이 쪄서 저는 좋은 건 없다고 생각하거든요. 갑자기 진지해졌네 막. 살을 한번 빼보니까 그때가 너무 편한 거야. 그때는 진짜 몸도 가벼웠고요. 진짜 긍정적이에요. 사람이 너무 신기한 게 긍정적이어져. 요요가 존나게 온 상황에서 다시 감량을 조금씩 하고 있다라는 점을 공유 드리고 싶어서 공유를 드렸고요. 그래도 여러분 저 살짝 어쨌든 거의 2년 넘게 유튜브를 아무런 말도 없이 쉬고 아무런 말도 없이 다시 나타나서 쫑땡이가 또 화장을 하고 있잖아요. 근데 댓글들 달아주신 거 돌아와서 너무 좋다, 뭐 기다렸다라고 하는 댓글을 보는데 뭔가 너무 감사하고 또 한편으로는 또 죄송한 거예요.
이 깽땡이가 뭐라고 나를 기다려주시지? 그냥 감사했어요, 여러분. 죄송하고 감사하고 반성하는 그런 타임? 사실 아직 텐션도 그렇게 안 올라. 좀 먹어야 텐션이 올라가니까는. 메이크업을 마쳤거든요? 요즘 살짝 이런 느낌에 빠졌어요, 제가. 살몬? 베이지? 짐을 챙기고 옷을 입고 나가보도록 할게요. 여기 왔어요. 킴스 델리마켓. 아니, 사람 왜 이렇게 많아? 사람 왜 이렇게 많아? 빵 자리 없는 거 아니야?
빵 자리는 무슨 자리야?
아, 그러니까 빵과 우리의 자리. 찍어, 찍어, 찍어. 킴스 델리 마켓에 왔어요. 헉, 귀여워. 근데 6시까지야? 크레이지. 아, 씨발 사랑해, 애기. 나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, 지금. 버터프레츠. 잘 먹겠습니다. 지우 맛. 맛있어.
잘 진짜 쫀득하네.
맛있어.
근데 빵이 진짜 아니 저기요. 아니 왜 이걸로 찍으세요?
아니에요? 그러면요?
아 네네네네. 안녕 안녕.
그렇죠. 저희는 빈티지샵으로 가볼게요.
안녕하세요.
세리오를 만났거든요.
Let's go. Let's go.
Guilty. Guilty challenge 추리?
새벽에 정산한다고요? 새벽에 정산한다고요?
고객님의 신용카드를
그 약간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 각도 잘 다.
미안.
김정아, 나 여기 왜 여기 긴 팔밖에 없어? 반팔이 어딨어?
정말 여기. 빈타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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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쁘다요.
예쁘지?
지금 뭐냐고.
저는 완전 박시해야 돼요. 어때요, 여러분?
진짜 뭐? 아니, 이게 딱이에요, tie-dye가.
아니, 힐은 Tie-dye.
그냥 tie-dye 꽂힌 거 아니에요?
Tie-dye.
Tie-dye.
카라트가 귀엽네. 이것도 귀여워.
까와.
<laughs> 잘한다, 정아.
나 이런 걸 좋아해, 나는. 이런 거.
예뻐, 귀여워.
Natural. Natural. Natural.
Natural.
Natural.
Natural.
여기에 왔거든요. 한우 곱창 무한리필.
계속 계속 더 먹어야지.
대맛있다. 왔어요, 우리 애기가 우리 앞에.
오빠 이거 집게 하나씩 할게요.
나 이날만 기다렸어, 미안한데.
네. 간절히 바래요.
아니, 저도거든요? 저 오늘만을 기다렸거든요?
저기요.
아, 씨발, 개 맛있겠다.
그냥 먹어요.
장난 아니에요.
미친 개존맛. 저도 자를게요.
Oh my God.
아니, 김경아 앉아.
Let's go.
미쳤다.
아니, 거의 생생정보통 아니야, 우리.
우와. 아, 이거 반 잘라야지.
아니, 우리 생생정보통 아니야?
이야, 곱창이 콸콸콸.
<laughs>
뭐 하는데 먹어?
후메 피스야?
아, 먹고 있어.
곱 줄게.
두 개씩, 두 개씩. 개 맛있어.
너무 맛있어. 국수 맛있어. 아니야, 너무 맛있다.
이거랑 잘 어울린다.
이야, 얘 누가 먹겠다.
얼마나
우리 불닭 해먹자.
내 판에 라면에.
불닭. 나 이따 <laughs> 세 번째.
알았어, 알았어. 세 번째. 아까 뜸들인 이유. 더 먹을 것 같아.
<laughs> 개맛있어.
이거 안 시키네.
네 판째인데 살짝 조금 주셨다. 다섯 판째. 근데 점점 양이 줄어드는 건 기분 탓이야?
선배님이 알아주시는 알아주자.
막내는 먹고 있고 내가 하는 이 상황.
막내는 잘 먹고 있고 보쌈을 나는 구웠고.
죄송합니다. 여섯 번째. 이제 진짜 우리를 알아보고 많이 주시.
<laughs>
라면 6개, 주먹밥 2개, 곱창 6개.
잘 못 먹잖아요.
여섯 번째인데 입이 짧아서 서러워.
입이 짧다는 게 말이 안 돼.
말이 안 되네요.
빡치지 마세요.
우리 한 번에.
잘 먹는다.
아, 그냥.
어, 그냥 다 익었다.
습니다. 무한 리필.
아, 잠깐만, 이거 닦고. 아, 씨.
무한 리필.
아니.
무한으로 먹었다.
이거 없애줄게요.
신령님이 노하신다. 신령님.
알았어요.
아, 개더워. 이거 안 돼.
존나 느려.
야, 니 뭔데? 야, 니가 뭔데 짜증나게 거슬리게 하는 건데? 간절하게.
어. 나는 쟤를 뽑을 수 있어.
내가 집는 건 잘 집어. 그래서 집는 건 잘 집지.
어.
내가 실력 확인해. 아, 빡쳐, 화나. 제발 한 번만. 달고 다니진 않을 거긴 한데. <laughs> 기깔나.
어디나 사용할 수 있는.
이거 감성이다.
감성 챙길래.
우리 얼짱 같아.
얼짱 같아. 얼짱, 얼짱.
저의 24시간 하루는 끝났어요.
주님 바이.
내일은 출근해야 돼요.
주님 바이.
지금은 12시라서 또 제가 부었거든요?
주님 바이.
어머니 말.
많이 먹어서 부은 게 아니에요.
니는 24시간 부어있냐?
시간
부어요.
주님 바이.
어머니의.
잘 가요.
주님 바이.
안녕.
잘 가, 바이염 여러분.
가방 챙기세요.
네.